자, 오늘은 훈양이와 왜 그러세요? 파쿠르 닌자가 되어보세요를 하겠습니다. 대냥이랑도 했는데, 자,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훈양이가 아바타를 바꿨어요. 용대가리로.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나면. 네.
어디 있나?
들어와.
어디 있나?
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, 여기 있다. 아, 분신이구나.
내 분신을 찾았다 이거이신가?
그러면, 저 있다. 아닌가, 형?
어, 맞다.
들어와. 어딨어, 뭐 갑자기 사라졌어. 일로와, 용대가리. 용대가리.
와야 와야 아.
근데 저는 돈이 많아서 현질을 많이 했는데 뉴비 캐릭터를 썼거든요. 이따 아바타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무과금, 아,
네, 무각은 뭐예요?
무과금은 돈을 안 쓰는 건가?
응.
돈 쓰는 게 뭐지?
현질로.
아, 현질로, 아이, 현질로 아바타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현질 졸라 비싼 거. 네, 1000 로벅스? 너무 싼가요? 500? 9,000원 너무했다. 그런 캐릭터는 없어. 그렇게 비싼 캐릭터는 없다고. 나 1000도 비싼 거야. 아니다, 많이였나? 아무튼 졸라 비쌈. 아, 용대가리야, 어딨니?
그래, 한 번에 그냥 딸피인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그냥 바로 쳐 죽여버리면 되는 그런 플레이를 해야겠어.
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형을. 훈양아, 어딨니? 훈양아?
깜냥?
훈양아, 어딨니?
깜냥이?
훈양아, 어딨니?
깜냥이 봤습니다요.
뒤지자.
왜 드르륵이 안 되냐?
시비리밤밤밤 야스 시비리밤. 에헤이, 이거 조졌네 이거.
우리 깜냥씨 어디 있습니까?
저요? 여기 있습니다. 죽었습니다, 예.
네. 삐.
에? 아, 노마는 왜 하시는. 자, 이번에 뭐지? 훈양 인성 논란 생기겠는데? 훈양 인성 논란 생기겠다. 아, 점프가 안 돼.
What the fuck?
욕을 왜 계속 하세요? 님.
와야 와. 맞다 빡. 우리 같이 만나요. 훈양님?
끝.
네, 깜냥님?
커피 멈췄다.
어?
커피 멈췄음.
뭐가 멈췄어?
커피.
저기요, 깜냥씨.
코피 났어?
응?
코피 났어?
응.
왜요?
우와!
엄청난 깐트롤로 제가 살아버립니다.
대냥씨, 우리 세 명이서 할래요?
예.
참가하세요.
와야 와야 와.
빠야 빠야 뿜.
꼭 짜자.
어? 협곡이라는 맵은 처음 보지, 형도.
아니?
아, 똑같은 맵이구나. 아, 맵 바꾼다면서 왜 똑같은 맵으로 바꿔? 이런 망겜. 저, 대냥이랑 훈냥이랑 깜냥이랑 해보겠습니다.
깜냥이 없는데요.
그럼 찾아보세요. 예.
우리 중에 깜찍한 사람이 없는데?
미친.
<laughs> 저 잡는 사람한테 500원 드립니다.
아, 원래 계란은 아니.
저 원래 대냥이는 거짓말쟁이라서 믿을 필요 없습니다.
자, 잡아보시죠. 못 잡죠?
우와.
와, 아, 뭐야, 형, 내가 잡은 거 아니었어? 아니네.
야와야와야와.
야, 뭐야! 하지 마. 아니, 하기 싫다.
킹 피할 사람.
꺼, 그러면 영상?
영상 끄고 하자.
싫습니다.
와요.
그럼 막 멤버 박탈해야 됩니다. 그리고 참고로, 그 이제, 멤버들이 있잖아요? 제가 지금 우리 친할머니 집에 놀러 온 건데, 조카예요, 조카. 아니다, 조카가 아니라 조카.
여기 있습니까?
네가 제일 맛있어. 조카가 아닌 조카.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집에 가면은 멤버가 이제 못 보거든요. 네, 평생 못 보진 않고 겨울방학에 또 할 건데 제가 다음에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. 꽃나나 틱톡 유명 유튜버 꽃나나 아으신 분?
혼난 사람이 없는데요.
아니, 그 유명한 사람 있잖아. 뭐 닉네임
누군데 그게? 모르는데?
알게 해줄까? 알게 해주는 법 알아? 알게 해주는 법은 뭐지? 형 어딨어 근데? Happy birthday, Grimace, Grimace.
우빈이가 없어요.
저 있다, 저 있다. 용대가리, 용대가리, 맹맹맹. 일로와, 용대가리야.
뱅뱅뱅.
우빈이 얼굴.
아, 저 사람한테 계속 죽네? 와.
누구한테 죽었는데 너?
우리 접을래?
너 누구한테 죽었는데?
어?
너 누구한테 죽었는데?
족밥.
그럼 누구?
야, 우리 murder mystery 할래?
우리 Easter egg 할 사람?
있어요? 그냥 보자. 게임 들어가봐.
근데 이거는
Happy birthday to you.
자, 끄겠습니다. 저는 이거 뭐지? 이거 끌 때 항상 하는 게 뭐예요? 아, 잠만. 에헤이, 조졌네.
빨리 줘. 나 배터리 없어.
제가 이거 영상 끝낼 때 하는 게 뭐예요? 맞죠? 맞습니다.
내 얼굴.
뭔 개소리. 자, 빠이를 쓰죠.
나한테 뽀뽀하기.
미친 새끼야.